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학창시절 보았던 영화 중에 노트르담의 꼽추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유명한 배우 안소니 퀸과 지나 롤로브리지다가 주연으로 나온 영화로 원작은 대문호 빅토르 휴고가 쓴 작품이기도 합니다. 안소니 퀸이 열연한 꼽추 콰지모도는 불구로 그 누구의 사랑도 받지 못한 채 노틀담 성당에서 종치기로 평생을 살아갑니다. 매일 종소리를 듣다 보니 귀가 멀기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집시 여인 에스메랄다가 장교의 미움을 받아 마녀로까지 몰리게 되고 화형을 당할 순간이 되자 평소에 그녀를 흠모하던 콰지모도가 그녀를 구출해 노틀담 성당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성당문을 굳게 걸어 잠근 채 그녀를 보호하죠. 근데 군사들이 성당 안으로 밀고 들어오자 콰지모도는 성당 안의 종들을 모조리 치며 군인들을 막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성역이요, 성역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니 들어오지 말라는 외침이었죠. 그 영화를 본 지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그 영화를 떠올리면 지금도 극장 안을 가득 채우는 성당의 종소리와 콰지모도의 성역이라는 외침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땅끝까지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원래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동진을 막으시고 서쪽인 유럽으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결국 복음을 먼저 접한 세계는 유럽이 된 겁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유럽의 도시들을 가보면 큰 도시든 작은 도시든 가장 중심되는 곳에 웅장한 성당과 교회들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중심으로 넓은 광장이 조성되어 있어 사람들이 모여서 시장을 열거나 각종 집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유럽인들의 삶에서 교회는 그들 생활의 중심 역할을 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교회는 로마의 교황청의 관할하에 있었고 정교 분리의 일환으로 군인들이나 어떤 외부 세력이 힘으로 교회를 밀어붙이는 것을 금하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교회나 사찰 등 종교시설이 법 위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회 존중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소가 가나안에도 생겼습니다. 바로 도피성이죠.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레위인들에게 성읍을 나누어 주십니다. 비록 그들에게 땅을 주시진 않았지만 그들이 거주하고 살 거처와 기르는 짐승들을 먹일 목초지 정도는 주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레위인들의 성읍 가운데 특별히 6곳을 정하여 도피성을 제정하십니다. 도피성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생명에 관한 엄한 규례를 세우셨습니다. 특히 사람의 목숨을 귀하게 하도록 남의 생명을 빼앗은 자는 반드시 죽이도록 율법에 정했습니다. 하지만 예외 없는 규칙이 없다고 살인에 관한 예외 규정이 있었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죽인 것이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경우였죠. 요즘 법으로 하면 과실치사가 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 그가 도피성으로 피하면 생명을 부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 도피성 안에만 있어야지 성에서 나오면 죽음을 면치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멋지지 않으신가요? 엄정하게 정의의 팔을 드시지만 이런 관용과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주목할 사실이 있습니다. 도피성을 일반인들의 성이 아니라 레위인의 성에 둔 것입니다. 왜 레위인의 성일까요? 레위인은 하나님께 구별된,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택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먼저 해야 할 사명이 있죠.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레위인입니다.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나는 세상 속에 도피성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실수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을 너그럽게 이해하고 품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내 가정의 도피성이 되어야 합니다. 내 가족이 나를 힘들게 하고 이해하지 못할 일을 해도 고의가 아니라면 넉넉하게 받아주는 도피성. 지금 이 시대에는 이런 도피성이 필요합니다. 노틀담의 꽃이라는 영화를 본 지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영화의 배경이었던 파리에 있는 노틀담 성당을 갔습니다. 과연 예술의 도시 파리를 대표하는 성당답게 웅장하고 정교하고 신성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물론 카지모도도 에스메랄다도 없었지만요. 얼마 전 노틀담 대성당에 화재가 났다는 안타까운 소식도 있었지만 코로나가 끝나면 꼭 다시 그 성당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오늘입니다. 여러분, 도피성이 되고 계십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나와 주님께 나를 맡기면 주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의 도피성 되었으니 나도 나의 가족과 나의 이웃의 도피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